자, 이번 시간에는 어, 연속 확률 변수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어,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라고 되어 있죠. 어, 여러분들 확률 변수 안에 두 가지가 있었죠. 이산확률 변수와 이산확률 변수와 연속 확률 변수가 있었습니다. 이산확률 변수 중에서 특이한 애가 뭐가 있었냐면은 이쁜 애가 이항분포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죠? 연속 확률 변수 중에서는 어, 이쁜 어, 애가 정규 분포라는 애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이 두 개가 만나게 됩니다. 이 두 개의 내용이 어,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어, 요걸 공부해 볼 겁니다. 뭐냐면 이게 보시면 어, 이항분포를 따를 때 라고 돼 있죠. 확률 변수 x가. 이때 어, 평균은 이항분포에서 우리는 평균을 엔피, 표준 편차는 루트 엔피큐, 이게 분산이죠. 음, 분산에다가 루트 씌운 겁니다. 이때 n이 충분히 크다면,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x는 근사적으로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이때 n이 충분히 크다라는 뜻은 어, 일반적으로 삼십 이상을 말하는 겁니다. 자, 어떤 상황이 만들어지냐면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이항분포인데, 이항분포인데 횟수가 점점 커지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십 회일 때 뭐 이런 거, 이십 회일 때 이렇게 곡선이 점점 어, 삼십 회일 때 점점 이렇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변하기 시작하는데 곡선이 점점 어떤 형태로 바뀌냐면 이렇게 오바수로 그리, 그린다면은 삼십 정도 가게 되면은 거의 근사적으로 정규 분포 곡선 있죠. 어, 대칭인 형태. 삼십일 때 횟수가 좀 더 커지면 사십일 때, 그 다음에 오십 넘어가게 되면은 점점 딱 대칭이 되는 이런 형태의 정규 분포 곡선에 근사하게 됩니다. 정확하게 맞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n이 충분히 크다라는 소리는 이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데 이거는 뭐 특별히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횟수가 보통 어, 이 삼십 회 이상인데 삼십 회 근처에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이게 칠십이 번 이렇게 횟수가 좀 큽니다. 뒤에 가게 되면은 뭐 칠백 번, 천 번 시행한다 이런 시행 횟수들이 상당히 크게 돼요. 그러면은 이거는 충분히 어, 우리가 해소가 되는 부분이겠죠. 보통은 삼십 회 이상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문제를 읽을 때 이게 어떤 문제인지 어떤 형식으로 풀어야 되는지 그게 더 우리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데 중요하겠죠.
일반적으로 정규분포, 여기 보시면 이렇게 표가 주어졌다라는 소리는 정규분포 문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정규분포 문제인데 정규분포 문제는 반드시 평균과 분산이 주어져야 됩니다. 이거 안 주어지게 되면은 이 해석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정규분포가 나오면은 평균과 분산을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문제 어디에도 평균과 분산을 안 줍니다. 대신에 시행 횟수와 일어날 확률을 주게 돼요. 여러분들이 뭐 시행 횟수는 주겠죠. 근데 확률은 여러분들이 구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행 횟수와 확률이 주어지게 되면 이걸 통해서 평균과 분산을 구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정규분포 문제로 해석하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항분포가 주어질 거예요. 엠피로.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뭘 구한다? 평균과 분산을 구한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정규분포로 넘어가서 평균과 분산을 이용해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내용들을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간단한 내용이죠. 자, 요 말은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어, 요렇다 의미만 알고 가시면 돼요. 이거는 알려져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엄밀하게 증명을 안 합니다. 자, 문제를 볼까요? 한 개 주사위를 칠십이 번 던질 때 삼의 배수의 눈이 삼십이 번 이상 삼십육 번 이하로 나올 확률을 오른쪽 정규분포를 이용하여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횟수가 주어져 있죠. 어, 이거는 이항분포입니다. 칠십이 번에 그 다음에 어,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되죠? 삼, 육이니까 여섯 개 중에 두 개, 삼분의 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평균 바로 곱해버리면 되죠. 음, 이십사가 되겠네요. 분산은 어떻게 되죠? 여기다가 다시 삼분의 이를 곱하면 되니까 십육 되겠죠. 그럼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정규 분포로 넘어가는 겁니다. 평균 이십사, 어, 사 제곱 이렇게. 표준 편차가 사가 되겠죠. 이때 서른두 번 이상 서른여섯 번 이하. 아, 이걸 구하라는 말이구나. 서른두 번 이상 서른여섯 번 이하. 이걸 구하라는 이야기죠. 그럼 우리는 다시 표준화를 시켜주면 됩니다. 시그마 분의 x 빼기 m 이렇게 되겠죠. 그럼 팔 되니까 사분의 팔이니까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어, 사분의 시그마분의 삼십육 빼기 m. 그러면 십이, 사분의 십이니까 삼이 되겠네요. 요걸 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삼과 이가 보이죠? 그래서 영 점 사구팔칠에서 어, 영 점 사칠칠이 칠이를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 오가 나오고 일 나오고 이가 나오고 영 점 영이일오가 되겠네요. 여기다가 지금 만을 곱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답은 이백십오가 돼야 됩니다. 간단한 내용이죠. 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 문제 한 문제가 나오면은 이제 확률 변수 전체를 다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이항 분포를 통해서 평균과 분산을 구한 다음에 정규 분포로 넘어간다. 이때 이항 분포에 대한 어, 이해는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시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항 분포는 독립시행을 기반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횟수에 대한 질문입니다. 독립시행이기 때문에 이 독립시행 이렇게 되겠죠. N번 중에 X번 일어납니다. 일어날 확률에 일어날 횟수승에 일어나지 않을 회, 어, 확률에 일어나지 않을 횟수승, 요 식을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정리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각면에 일, 이, 삼, 사 숫자가 하나 적혀있는 정사면체 모양의 어, 상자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바닥에 닿는 면에 적혀있는 두 수의 어, 곱이 홀수인 사건을 A라고 하자. 자, 뭐라고 돼 있죠? 어, 두 눈의 수의 곱이 홀수인 사건을 A라고 하자. 어, 이때 천이백 번을 하였을 때 어, A가 일어나는 횟수가 이백칠십 이하일 확률을 오른쪽 정규분포를 이용하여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표가 나와 있으면 뭐라고요? 정규분포 문제입니다. 정규분포 문제면 반드시 평균과 분산이 주어져야 돼요. 그런데 안 주어져 있죠. 이거는 이항분포를 통해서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일단 이항분포인데 시행 횟수는 천이백 번이죠. 자, 근데 이 확률을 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눈의 수의 곱이 홀수인 확률은 두 개를 동시에 던지죠. 근데 보니까 곱해서 홀수가 되려고 하면은 두, 두, 두 개 다 홀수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지금 네 개 중에 홀수가 두 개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사분의 이, 사분의 이가 되니까 얘는 사분의 일이 되겠죠. 확률은 사분의 일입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곱해버리면 되죠. 삼백이 되고 그 다음에 분산은 어떻게 되죠? 어, 삼백에다가 사분의 삼, 요게 지금 이엑스죠. 사분의 삼을 곱해버리면 됩니다. 칠십오가 되겠죠. 칠십오는 어, 오 제곱에다가 삼을 곱한 겁니다. 근데 이게 삼이 있죠. 그래서 십오 제곱이 됩니다. 분산은 십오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정규 분포를 구할 수 있습니다. 삼백에다가 십오 제곱으로 나온다. 이렇게. 근데 이제 물어본 게 뭐죠? 횟수가 이백칠십 이하일 확률입니다. 아, 이걸 구하라는 이야기구나. X가 이백칠십 이하일 확률. 끝났죠? 그러면은 표준화 시키게 되면은 십오분의 이백칠십 마이너스 M 삼백. 그러면은 마이너스, 어, 이게 마이너스 삼십이죠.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겠네요. 그러면 표준 정규 분포 곡선상 여기가 영이고 항상 그림을 확인하세요. 실수 안 하려고 하면 요 확률을 구하는 거죠. 표에서는 영 점 사칠칠을 읽으면 되겠네요. 여기가 영 점 사칠칠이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칠칠을 빼면 될 겁니다. 영 점 영이삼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P입니다. 그때 천을 곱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세 칸 움직이면 되겠죠. 그 답은 이십삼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음 문제. 딱 봐도 지금 보시면 정규분포 문제죠. 표가 주어졌다라는 소리는. 근데 보시면 평균과 분산이 어디에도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항분포를 통해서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한 개의 동전을 사백 번 던질 때 시행 횟수는 사백 번입니다. 자, 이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럼 앞면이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백이죠. 그 다음 분산은 백 되겠네요. 십 제곱 이렇게. 그럼 여기서 우리는 정규분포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때 이 확률이 영 점 구칠칠이래요. 자, 그러면 표준화 시켜주게 되면은 Z 시그마 분의 십분의 X 빼기 M, 어, K 마이너스 이백이 되겠죠. 이게 지금 영 점 구칠칠이다 이 소리죠. 그럼 다시 그래프를 그려서 머릿속에서 한 번에 이해가 되는 학생들은 훈련이 됐으면 이제 상관없습니다. 그냥 바로 표로 구하시면 돼요. 동그라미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게 지금 영 점 오를 넘어섰죠. 음, 그러면 여기서 된다는 말이겠구나. 그죠? 왜? 여기가 지금 영 점 오예요. 그럼 여기가 얼마 돼야 되나요? 여기는 영 점 사칠칠이가 돼야 됩니다. 영 점 사칠칠이 이라는 말이죠. 결국은 얘가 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음, 십분의 k 빼기 이백이 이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k 값은 이백이십이 돼야 되겠네요. 답은 이백이십입니다. 간단하죠? 다음 문제. 다음은 어느 백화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등산화에 대한 제조회사별 고객의 선호도를 조사한 표이다. 자, A 회사 제품은 이십 퍼센트, B 회사 제품은 이십팔 퍼센트, 지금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죠. 합쳐서 백 퍼센트입니다. 백구십이 명의 고객이 각각 한 켤레씩 등산화를 산다고 할 때, 자, 백구십이 명이기 때문에 이게 시행 횟수가 되는 겁니다. 되겠죠? C회사 제품을 선택할 고객이 사십이 명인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 이런 내용입니다. 정규분포 문제이기 때문에, 어, 평균과 분산이 주어져야 되는데 안 주어져 있죠. 그래서 이항분포로 구하는 겁니다. 시행 횟수는 백구십이 두 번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C회사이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죠. 이십오 퍼센트는 비율로 치면은 사분의 일입니다. 백분의 이십오. 그죠? 그래서 확률이 사분의 일이다라는 소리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평균은 얼마죠? 어, 이 두 개 곱해버리게 되면은 얼마인가요? 사, 사, 십육, 사, 팔, 삼십이. 어, 사십팔 되겠죠. 그 다음에 분산은 여기다 다시 사분의 삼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어, 삼십육 되겠네요. 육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정규 분포가 나왔습니다. 사십팔에다가 육 제곱 이렇게. 근데 질문이 사십이 명 이상일 확률입니다. 그래서 x가 사십이 이상이다. 이걸 풀면 돼요. 자, 그러면 z 시그마 육이죠. 육분의 사십이 빼기 m 사십팔. 어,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이제 그래프 안 그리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요거 일가 되겠죠? 일. 영 점 삼사일삼에다가 크거나 같으니까 오른쪽입니다. 영 점 오를 더해 주셔야 돼요. 영 점 팔사일삼. 팔사일삼 어디 있죠? 어, 이 오 번에 있겠네요. 쉽죠? 자, 다음 문제. 어느 농장에서 작년 한 해 동안 생산된 파프리카 한 개의 무게는 평균이 팔십, 표준 편차가 오 그램인 정규 분포를 따르고 무게가 칠십 킬로그램, 아, 칠십 그램 이하인 파프리카는 불량품으로 판정하였다고 한다.
자, 좀 긴 문장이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조건이 주어져 있고, 자, 이때 농장에서 작년 한 해 동안 생산된 파프리카 중에서 이천오백 개를 임의로 추출할 때 불량품이 엔 개 이상일 확률은 오십분의 일이다. 두 번째, 이천오백 개를 임의로 추출할 때 불량품이 엔 개 이상일 확률이 오십분의 일이다. 이때 자연수 n의 값을 오른쪽 정규 분포를 이용하여 구하는 겁니다. 일단은 이천오백 개를 임의로 추출한다. 그러면은 불량품이 엔 개 이상일 확률인데 불량품일 확률부터 구해봐야 되겠죠. 그죠? 그걸 이 위에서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불량품일 확률은 어떻게 되나요? 칠십 그램 이하면은 불량품으로 판정합니다. 그래서, 어, 평균과 표준 편차가 다 나와 있죠. 칠십 그램 이하, 이걸 X라고 잡으면 이 확률을 일 차적으로 먼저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P의 Z 시그마 오분의 X 빼기 M 팔십 되겠죠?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되겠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에요. 그럼 이를 읽어주면 되죠. 영 점 영이가 될 겁니다. 영 점 오에서 빼야, 빼야 되죠. 영 점 영이 또는 백분의 이 이렇게. 자, 이때 이제 이천오백 개를 이미 추출하는 거예요. 이항분포죠. 그러면 시행 횟수는 이천오백 번이 될 겁니다. 그리고 확률은 백분의 이가 되겠죠. 여기서 이제 평균은 어떻게 되나요? 이 두 개 바로 곱해버리면 되죠. 그럼 오십이 되겠네요. 자, 분산은 어떻게 되나요? 분산은, 어, 오십에다가 일에서 백분의 일을 뺀 백분의 어, 구십팔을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이가 되고 사십구, 그러니까 칠 제곱이 될 겁니다. 아, 그럼 이제 정규분포로 넘어와서 평균이 오십이고 분산이 칠 제곱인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이때 불, 이제 문제 시작되는 겁니다. 불량품이 엔 개 이상일 확률. 자, 그래서 그 확률을 적어보면 엔 개 이상일 확률. 아, 원래는 요 확률 변수 x하고 요 x를 구분해서 적어야 되는데 그냥 제가 이렇게 그 이미지로 적은 겁니다. 뭐 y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그렇다면 이걸 표준화시키게 되면은 p의 z 시그마 어, 칠이죠. 칠분의 x 빼기 m 한 개에 얼마다? 오십분의 일, 영 점 영이가 되겠죠. 이 조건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뭐, 요 칠분의 n 빼기 오십, 근데 영 점 영이죠. 이상이 영 점 영입니다. 여기가 지금 영 점 영이라는 소리니까 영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영 점 사팔이겠죠.
여기 있네요. 이라고 읽어야 되겠네요. 그죠? 음, 그래서 칠분의 n 빼기 오십이 이라는 소리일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n 값은 십사에다가 오십 더하면 육십사가 되겠죠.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앞에 문제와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시면 어느 과수원에서 사-, 수확한 사과의 무게는 평균이 사백 그램, 표준 편차가 오십 그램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이 사과 중 무게가 사백사십이 그램 이상인 것을 일 등급 상품으로 정한다. 어, 여기 사백사십이 그램 이상인 것을 일 등급 상품으로 정합니다. 이때 사과 중에 <clears throat> 백 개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백 개를, 어, 임의로 선택할 때 일 등급 상품이 스물네 개 이상일 확률입니다. 그럼 우리가 시행 횟수가 백 번이고 일 등급 상품일 확률을 계산해야 되겠죠. 그걸 요 앞에서 계산하는 겁니다. 되겠죠? 자, 일 등급 상품일 확률은 사백사십이 그램 이상이면 됩니다. 그래서 그 확률을 구해보게 되면 X 사백사십이. 자, 표준화 시키면 되겠죠? 시그마 얼마죠? 어, 오십입니다. 오십분의 X 사백사십이에서 사백을 빼면 되겠네요. 그럼 이거 얼마죠? 어, 오십분의 사십이가 되나요? 그러면 사십이를 오십으로 나눠주게 되면 영 점 영 팔 사 백, 그 다음에 이백, 영 점 팔사죠. 그죠? 영 점 팔사 여기 있습니다. 영 점 팔사 이상이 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영 점 팔사 이상, 여기가 영 점 팔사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영 점 삼이죠. 그럼 여기는 영 점 이가 되겠네요. 아, 여기가 영 점 이. 어, 십분의 이가 된다는 소리겠죠. 자, 이때, 어, 시행 횟수는 이제 이항분포로 넘어와서 시행 횟수는 백 개입니다. 백 개. 그러니까 백이 될 테고 확률은 십분의 이가 될 겁니다. 이때 평균은 이십이 되겠죠. 그러면은 분산은 이십에다가 십분의 팔을 곱해버리면 되죠. 어, 십육 되겠네요. 그러면 다시 정규 분포로 넘어와서 평균은 이십이고 분산은 십육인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이때 그게 스물네 개 이상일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그럼 P에 X가 스물네 개 이상 이렇게. 자, 그렇다면 표준화만 시키면 되겠죠. Z로 해서 시그마 사분의 X 빼기 M 이십사 빼기 이십 사가 되겠네요. 그냥 일 이상이죠.
자, 일 이상. 일을 보게 되면 영 점 삼사입니다. 그럼 일 이상이기 때문에 영 점 오에서 영 점 삼사를 빼면 되겠죠. 그 답은 영 점 일육이 돼야 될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정규 분포를 통해서 평균과 분산을 구하고 이걸 이용해서 정규 분포로 넘어온 다음 여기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평균과 분산은 직접 구하셔, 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정도 해서 이번 강의는 마무리하겠습니다.